La Beauté Louis Vuitton. 오늘은 럭셔리 뷰티의 새로운 장을 연 브랜드 루이비통 뷰티 라인을 다른 명품 뷰티들과 비교하면서 왜 이 브랜드가 특별한가를 깊이 탐구해보고 루이비통 메종 서울 맨 꼭대기에 르 카페 루이비통에서 결혼기념일 식사도 해보겠습니다. 자, 결혼기념일 식사 2번 할 거예요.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 팻 맥그라스가 루이비통의 뷰티 creative director로 임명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더더욱 기대를 하고 갔어요. 립스틱 55색, 립밤 10색, 아이섀도우 팔레트 8종 등으로 초고가 럭셔리 뷰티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컬러들을 한꺼번에 런칭하다니.
이런 밤이랑 이 루즈 중에 뭐가 더 반응이 좋아요?
밤 타입은 10가지 컬러는 이제 데일리로 판매가 많이 일어나는 제품들이고, 이제 립스틱 같은 경우는 퀄리티로 좀 이제 고객님이 선호하시는 컬러를 구매를 많이 하시거든요. 인기는 밤이 진짜 많아요.
아, 인기는 밤이 많아요?
네. <laughs> 발색이 많이 튀지는 않은 이 정도 컬러도 맞아요.
약간의 오렌지, 코랄.
코랄 터치로 그러면 약간 애플, 약간 레드빛인데도 오렌지빛가 전혀 섞이지 않아서 오히려 톤이 조금 더 밝게 불러줘요.
음,
저희 루이비통 자체에서 만든 신소재를 이제 사용했고, 립스틱 같은 경우는 사실 온도 변화에 되게 예민한 본품이잖아요.
음, 네.
근데 저희 소재를 작용시켜서 조금 여행 다니실 때도 완벽한 온도에 밀착할 수 있는 용기로 이제 만들어졌고, 맞아요.
아, 되게 차갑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마그네틱 소재다 보니까 이제 묵직한 또 느낌을 조금 더 느끼실 수 있고, 케이스도 너무 예쁘지만 저희는 리필이 다 나와요, 고객님.
어, 네. 아,
그래서 리필이 호환이 되거든요.
네.
하나하나씩 구매하셔서 그냥 케이스만 바꿔서 끼실 수 있고, 보통 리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그냥 톡 빠져요.
어, 네.
네. 그래서 리필도 어렵지 않게 끼실 수 있게 다 만들어졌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진짜 작은 럭셔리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그러네요. 그럼 제일 인기 있는 컬러가 뭐예요?
누디 베이스 중에는 오늘도 제가 지금 활용한 105번 컬러인데 이제 누디 네세세라는 컬러거든요. 약간 베이스 깔기 좋은 제품이에요.
네. 어,
그리고 톤이 너무 어둡지 않아서 올리셨을 때 베이스적으로 깔아도 되시고 블러셔까지도 다 활용하시기 좋은 컬러거든요.
어, 네.
근데 실제로 이 컬러가 볼에다 올리셨을 때 되게 예뻐요.
아, 그래요?
은은한
거기서 약간의 핑크가 좀 들어간, 네.
핑크가 조금 더 들어간 컬러는 이 컬러인데 톤도 네.
아, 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네.
<laughs> 오늘 약간 바르고 오신 이 컬러랑도 살짝 매치가 또 잘 되는 컬러인데, 매트라고 해서 뻑뻑하게 발리지 않고 실제로 발라보시면 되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네. 어, 저 한번 테스트, 네.
이 컬러로 한번 해드려볼까요? 네. 솜도 이렇게 저희 디테일이 또 나와요.
어, 그러네요.
그쵸? 너무 귀엽죠? <laughs>
<laughs> 여기는 디테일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쵸?
오일리한 거 좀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이것도 루이비통.
맞아요.
<laughs>
<laughs> 지금 오일을 먹은 부분은 로고가 또 진해져요, 고객님.
음, 너무,
그래서 또 이런 오일 페이퍼에도 보는 재미가 또 <laughs> 있으니까.
<laughs>
<laughs> 고르셨었던 베이스 컬러 립, 저희는 일회용 팁으로 이렇게 나오고.
와, 와, 이런 배려가, 이거 한 사람이 이거 다 쓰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테스트 해보시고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해드려요.
<gasps> 어, 어, 진짜요? 대박.
네.
이거 하나에 23만 원. <laughs> 이만큼이면 얼마야?
<laughs>
와, 이거, 네.
이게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아이디어가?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음, 네, 자연스럽고, 아, 이렇게 해서 더 예쁘네.
어떠세요, 얘는? 네, 자연스러워요. 한 컬러 바르셔도 너무 예쁘세요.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포인트 컬러 아까 고르셨었던 컬러로 한 번 더 봐드릴게요.
네, 네.
살짝 좀 플럼기가 조금 핑크 베이스로 된 있지만 또 살짝 플럼 컬러가 좀 들어간 제품.
음,
오늘 룩이랑 진짜 잘 어울리세요.
룩이랑.
또 블랙 원피스를 또 투피스를 입고 오셔가지고
음, 음. 근데 제가 평소에 쓰기에는 약간 어둡다, 예, 딥해요.
좀 딥하세요? 그러시면 핑크 베이스로 한 번 더 드릴게요.
핑크, 예,
조금 형광기가 들어간 핑크, 쿨한 또 핑크여서 더 예쁘신 것 같아요.
예. 이제 매트가 더 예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새틴이 더 예쁘네요.
네. 지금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섀도우도 반응이 진짜 좋아요. 데일리로 쓰실 수 있는 컬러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 네. 아, 아이섀도우에 데일리로 할 만한 컬러가 진짜 많다. 이게 약간 과하지 않은 펄인가요?
맞아요. 그리고 올리셨을 때 펄 입자가 되게 고와요.
어, <gasps>
그리고 되게 크리미해서 눈 두덩이나 눈 밑에 올리셨을 때 정말 그 그렁그렁한 여리여리한 눈빛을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
이거는 완전히 데일리로 할 수 있겠다.
데일리로 베이지 메멘토라는 이제 컬러인데 정말 네 가지 컬러를 다 고루고루 잘 쓰실 수 있는 컬러거든요.
100, 150. 네.
그래서 살짝 조금 더 쿨한 느낌이고 이게 조금 더 웜한 느낌으로 쓰실 수 있죠.
어, 네, 이게 쿨하고. 네. 그러면 저 같은 여쿨의 경우에는 어떤 컬러 해주나요?
고객님이 지금 요 톤 맞으실 것 같은데요, 딱?
요거, 예.
아니, 이제 포인트로는 여기까지도 가셔도 돼요, 사실.
아, 아, 맞아요.
하이라이터가 하시기엔 너무 예쁘거든요, 컬러감이.
<gasps> 이게 가격이 어떻게 돼요?
가격은 31만 원.
아, 대단하다. 케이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케이스도 루이비통의 모노그램들이 다 각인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그러네요. 진짜 고급스러워요. 예. 아, 이것도 판매하는 거네요?
네.
아, <laughs> 어, 아,
<laughs> 매트핑 페이퍼도 판매하고 사실 매트핑 페이퍼는 카드 지갑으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빼시면 이쪽 안에 공간이 있어서 카드 케이스로도 연출하실 수 있고.
아, 네. 아, 그래서 이 가격이 포함된 가격이에요?
맞아요. 포함된 가격이에요.
아, 립스틱 케이스 요거 몇 개 사서 여기 안에 넣고 뭐 그런 거잖아요.
네. 5개가 들어가거든요. 이 립스틱 파우치에는.
아, 그 모든 분들 다 이렇게 하나씩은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gasps> 대단하다.
테스트를 그래도 해보시는 게 좋으니까 하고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해요.
네. <laughs> 네.
자, 루이비통 코스메틱 그리고 샤넬, 디올, 에르메스 코스메틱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루이비통 뷰티 라인은 리필 가능한 하우징, 명품 트렁크 같은 메탈, 럭셔리 패키징 디자인이 그냥 단순히 코스메틱 제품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나와 있는 코스메틱 파우치 혹은 트렁크 그리고 카드 지갑과 같이 이 뷰티 제품들을 믹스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브랜드의 헤리티지와 메이크업 아티스트 팻 맥그라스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참여를 하면서 이 둘의 시너지 효과를 맛볼 수 있다는 거. 이 네 가지 브랜드 중에서 럭셔리 포지셔닝이 가장 강하고 가격대, 접근성, collectible 요소가 모두 고급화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여행과 트렁크라는 루이비통 고유의 스토리텔링이 뷰티 라인에도 반영이 되어 있다는 점이 완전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샤넬 뷰티 라인은 어떨까요? 샤넬은 패션 브랜드로서의 뷰티, 코스메틱 영역을 오래전부터 확장해온 대표적인 명품 뷰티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샤넬은 스킨케어, 메이크업, 향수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갖추고 있고 특히 스킨케어 뷰티에서 자연 지속 가능성 측면의 강조가 최근 트렌드로 보이고 있습니다. 브랜드 이미지가 클래식, 파리지앵 럭셔리, 뷰티 제품 또한 그 맥락에서 럭셔리하면서도 일상 속의 우아함을 지향하는 경향이 있어요. 유통망 및 소비자 접근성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보편적인 럭셔리 뷰티 라인으로 자리매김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올 뷰티는 어떨까요? 디올 역시 오랜 역사를 가진 패션 하우스이면서 뷰티 부분도 강력한 브랜드예요. 특히 뷰티에서는 스킨케어, 플라워 사이언스 기반을 강조하고 뷰티 제품이 패션 컬렉션과 긴밀하게 연계되어 있는 브랜드 스토리텔링이 특징입니다. 접근성적으로 고급 브랜드이지만 럭셔리 뷰티 브랜드로서의 비교적 폭넓게 소비자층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럼 에르메스 뷰티는 어떨까요? 뷰티 카테고리에 상대적으로 진입이 좀 늦었어요. 아직은 매출 비중이 크지 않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우 고급스러운 재료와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요. 포지셔닝이 매우 하이엔드입니다. 장인정신, 재료, 공예 등을 강조하고 뷰티 브랜드 메인 라인보다는 뷰티 브랜드까지 확장하는 데 의의가 있는 느낌입니다. 네 가지 브랜드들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루이비통 뷰티 라인은 소장 가치 플러스 브랜드 하우스 스토리가 메인, 샤넬이나 디올은 상대적으로 일상 사용 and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무게를 둔다는 점을 강조할 수 있어요. 에르메스는 수공예. 르 카페 루이비통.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이 패션을 넘어서 식문화와 경험을 확장한 공간입니다. 하이엔드 스낵, 고급 스낵 문화를 표방하고 있어요. 셰프 윤태균이 음식 총괄을 맡았고요. 파리 미슐랭 3스타 셰프와 디저트 셰프가 협업을 했다고 합니다. 프랑스식 기반 위에 한국적인 요소가 더해진 퓨전 럭셔리 스타일이에요. 예컨대 만두에 로고 모노그램으로 장식을 한다거나 하는 디테일이 보입니다. 디저트 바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디테일 하나하나, 디자인 하나하나들이 다 고급스럽고 귀엽고 루이비통을 상징하는 요소들이 들어있어서 재밌었어요. 이렇게 빵을 운반하는 트레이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고급스럽고 귀여워. 모두가 만두를 주문하는 것 같아서 저희는 다른 메뉴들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메뉴 가격이 일반 카페보다 상당히 높게 책정되어 있으니까요. 방문 전에 예산 확인을 추천드려요. 와, 진짜 이거 뭐야? 아무즈부시. 너무 예쁘다. 아무즈부시. 와, 와플이고요. 이 캐비어를 얹어서 먹으래요. 신기한 메뉴고 이거는 샌드위치거든요. 8단 샌드위치입니다. 이게 4단과 8단이 있는데 저희는 8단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무즈부시라고 약간 커리인데 짜대요. 짜요?
짜고 진짜 커리야.
진짜?
어.
그래서 거품이랑 같이 마셔야 된대요. 일단 버터에 이런 디테일로 나왔다는 것부터가 압도합니다. <laughs> 역시 루이비통이야. 저 예쁜 버터를
못 먹고 있다가 결국에는 먹게 되는군요.
<laughs>
안 먹을 순 없으니까.
맞아요.
유자 치킨 샐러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거였구나. 우리가 시킨 거. 치킨이 따로 나오네요. 와, 이거 너무 예쁘잖아. 루이비통 랜턴. 이거 제가 구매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것도 찍어야겠어요. 거기다가 저 치킨을 넣어서 저 소스를 비벼서 먹는 거예요?
치킨을 넣어야 되나?
그러게요. 치킨 샌드위치긴 했는데 따로 먹어도 되겠다. 따로 줬으니까, 그죠? 그럼 저 소스는 치킨에 뿌려 먹는 거예요? 여기는 이미 소스가 뿌려져 있네요.
치킨을 찍어 먹는 건가?
그런가 봐요. 샌드위치 레이어. 유자가 들어간 느낌? 치킨? 치킨 맛있다. 이게 너무 궁금해. 와플에 캐비어 얹어서 먹는 거. 캐비어를 여기 위에 맛있어? 무슨 맛이야? 나는 아직 상상이 안 돼. 약간 캐비어 들어갔으면은 해산물 맛이 나지 않아요?
해변가 막 목구멍을 막 넘어갈 것 같으니까 최대한 안 넘어가게 하면서 음미를 하세요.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아까우니까.
맞아요. <laughs> 이거 그 타르타르 소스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요.
거기에 캐비어가 같이 들어가니까 뭔가 약간 상큼하면서 톡톡 터지는 시원한 맛이 나요.
음,
아, 4단 4단이네.
음.
한 입에 넣어보겠습니다.
입에 크게 벌리고.
이거 나 한 입 안 될 것 같은데?
네.
아,
너?
맛있다, 샌드위치.
음, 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맛있네. 저희 결혼기념일 기념으로 온 거거든요. 예약이 되게 많이 차 있어요. 딱 하루 나 있길래 왔습니다. 평일인데도. 저는 이 캐비어 와플이 제일 맛있네요. 캐비어를 한 알도 놓치지 않겠어.
캐비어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캐비어 놓치지 않겠다는 이런 손놀림. 전체적으로 가격이 꽤 나가는 편이고 음식 맛은 좋습니다. 그리고 컨셉도 루이비통에 걸맞는 그 시그니처 컨셉을 잘 잡은 것 같고, 그리고 식기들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깥쪽에 있는 테라스 같은 저기 창문에 있는 저 자리를 예약하시는 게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맛과 그 식재료의 가격이라기보다 플레이팅의 가격이 좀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데이트하기에는 너무 좋은 장소다. 한번 앙 먹어보세요. <laughs> 저렇게 기분 좋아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성공한 거예요. <laughs> 이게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가격 생각 안 하고 저렇게 좋아하고 있잖아요.
10,000원 앙.
<laughs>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되게 넓은 공간이 아닌데도 상당히 고급지다.
음,
이런 조형미들 다 동글동글하게 굴려져 있는 이런 느낌, 그리고 직선도 같이 한꺼번에 어우러진 이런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제 취향이에요. 그 루이비통 가구들도 보면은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곡선적인 면이 되게 강한데 제 취향이에요. 문제는 가격이죠. 네, 항상. 그리고 이 랜턴 너무 예쁘죠. 이 랜턴은 바로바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컵 예쁘죠?
음.
아랫부분이 되게 예술적으로 회오리 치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 느낌. cutlery도 다 예쁩니다. 네, 맛있나 봐요. <laughs> 만족스러운 식사.
이거 루이비통 옷장? 아니 보석함이에요.
이거 보세요. 여기에 다이아 파베 목걸이 같은 거 거는 거예요. 그 루이비통 하이 주얼리. 그리고 여기 다 열어보잖아요. 이렇게 액세서리를 각기 다른 액세서리를 담을 수 있는 칸들이 있어요.
패션 and food의 만남이라는 콘셉트를 가진 장소잖아요. 단순한 카페 방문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체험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와 디저트 모두 시각적으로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명품 브랜드 카페이기 때문에 캐주얼 룩보다는 세련된 복장, 스마트 캐주얼 이상의 복장이 이 분위기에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율님들도 방문하실 때 이런 패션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럭셔리 공간 특성상 식사 시간이 여유롭지 않을 수 있어요. 개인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하고요. 메뉴 선택, 사진 촬영 등의 시간을 더 투자하면 더 만족스러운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라프터 아이들이 컬러 분필로 8차선 도로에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8차선 도로가 이렇게 컬러 분필들로 가득합니다. 마치 밤하늘에 별이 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서리풀 뮤직 페스티벌에 왔는데요. 그냥 동네에 밥 먹으러 나왔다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길래 여기 와봤는데 오늘 조수미 씨가 나오신대요. 그래서 저도 밥 먹고 이렇게 빠르게 <laughs> 여기에 동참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저기 예술의 전당까지 걸어가야 돼요. 최근에 그 건강검진을 받은 날 심하게 넘어져가지고 기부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같은 날 신었던 저주받은 신발을 신고 나왔어요. 바로 이 신발입니다. 어쩔 수 없어. 편해서 신고 나왔어요. 아, 여기 이렇게 앉아서 봐야 되나 봐요. 저 앞에 사람들 진짜 많고. 아, 저기 중간에 또 서서 볼 수 있는 데 있다. 저기 중간으로 가볼래?
마숄프는 이럴 때 저 사람들을 뚫고 나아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 갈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가기 귀찮은 겁니다. 항상 안 한다고 해요. <laughs> 하지만 절대 굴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다면 해야 돼요. 앉아있는 사람들은 2시 이후에 착석할 수 있는 티켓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있으면 대니구랑 조수미님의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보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공연이 한참 진행됐는데도 저 의자에 앉아있는 구간에서 뒷자리가 아주 텅텅 많이 비어있는 거예요. 걷고 걷고 걸어서 반대편으로 넘어갔습니다. 진행요원한테 물어봤더니 남는 자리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들여보내주셨어요. <laughs> 두드려라. 그럼 열릴 것이다.
대니구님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고퀄리티의 공연을 길 가다가 그냥 볼 수 있는 동네, 진짜 열심히 세금을 낸 게 너무 뿌듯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대박이다.
역시 세계적인 조수미님, 발성을 들어보면 막 뒤에서 앞으로 왔다가 당겼다가 막 내보냈다가 돌렸다가 줄어들었다가 폭발했다가 인간의 목소리도 악기다. 지구 뚫고 우주로 보내도 아름답다고 여길 것 같은 목소리입니다. 원래 계획은 밥 먹고 다른 곳에 가서 시간을 보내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그랬듯이 집 앞 차림에 편하게 이동하려고 차를 가지고 나왔었어요. 그런데 운이 좋게도 발렛 아저씨께서 9시 전까지만 돌아오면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식사한 식당에 주차를 해놓고 이렇게 걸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 너무 행운이지 않나요? 아니 그냥 동네 밥 먹으러 나왔다가 조수미님 공연을 갑자기 선물 받는 게 이게 꿈에서나 일어날 기적 같은 이야기 아니에요?
결혼기념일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말투 되게 씩씩하네요. <laughs> 예. 야,
여기 맞나요?
맞는 것 같아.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닌 것 같은데.
이름 아니에요?
네.
아, 잘못 왔네. 나 어디예요?
네. 옆에요.
계단 보세요. 네.
반전 기대해 봅니다.
플레이팅 귀여워.
식전빵 치고 밀도가 높아.
아, 그래.
뭐 맛은 있어.
맛은 있어?
한번 먹어봐.
나는 저속노화 식단.
아,
빵은 먹지 않겠어.
대단한데?
네. 내가 어차피 파스타를 지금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빵까지 먹으면 1200. 너무 좀 데미지가 클 것 같아.
셰프님이 메뉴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갖고 계시던 소스 레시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 아라리 발사믹 펄 같이 올려서 당도랑 산미를 좀 더해보고 있어요.
파스타 좋아하는 마숄프 어떻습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 내가 먹어본 토마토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음.
와.
산미를 잡았다더니 진짜 산미는 하나도 없네. 어때?
면이 맛있다.
응?
면이.
맛있지?
야, 뭐야. 반응 되게 좋네.
맛있어.
맛있어.
한 입에 넣어야 돼, 한 입에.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왜 이게 더 맛있어?
응.
하다가 농어 선택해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어때?
생선의 맛있는 맛을 되게 잘 끌어올린다.
음,
젤라또를 주셨습니다. 이거 공주 밤으로 만든 거래요.
음,
밤을 쪼갠 건가?
음.
머리.
머리가 나네.
<laughs>
<laughs> 밥 한번.
밤. 저렇게 좋아한다. 너무 웃기네. 로율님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인상적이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입구도 이래요. 여기 그냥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 그런 간판이에요. 근데 맛있어요.
최민규 셰프님.
최민규 셰프님?
나중에는 좀 유명해질 것 같아요.
그러게요. 맛있어요. 아, 냉장고를 부탁해 좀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 그 외모가 되게 좀 캐릭터가 있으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 목소리가 좋으셔.